안녕하세요, 개그맨 윤정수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어플은 바로 돈 셀 틈을 막아주는, 아, 잠깐만요.
여보세요. 전화번호
아이, 자, 바로
어머, 이제 돈 좀 많이.
정말 돈 모으기 힘드네요. 돈이 대체 어디서 새는지 알아봐야겠어요. 네, 이 어플입니다. 일일이 정보를 입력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지출 내역이 차곡차곡 돈 버는 가계부 어플. 아까 전에 편의점에서 먹은 컵라면과 김치값이 쏙, 김밥 천당에서 참치김밥 한 줄 값이 쏙, 계좌 거래 내역까지 남김없이 쏙. 오, 이만하면 알뜰한데 뭐가 문제죠? 오, 대단한데요? 지출 내역 분류를 알아서 다 해주네요. 이야, 그래 이거야. 돈 새는 범인을 찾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젠 생활 패턴을 바꿔보겠습니다. 아휴, 자, 차를 안 타고 이렇게 뛰어다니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제는 기름값도 빵원 덕분에 운동도 하고 좋네요. 근데 무릎이 나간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나와 유사한 이들과 지출 비교 기능, SMS와 통장 잔액 보정 기능, 함께 작성하는 공유 가계부 기능까지. 아우, 깜짝이야. 아이, 우리 쇼인도 부부잖아. 전화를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 정말 집착하니? 좀만 기다려봐. 오빠가 너 일 그만하게 해줄게. 스마트한 자산관리를 어플 하나로 이젠 돈 버는 가계부 쓰고 부자 되세요. 돈 버는 가계부 SK텔레콤. 아유, 또 전화 왔네.